100세 시대가 본격적으로 펼쳐지면서 생각보다 길어진 노후를 어떻게 보내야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에 대해 막연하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준비 없는 노후는 복이 아니라 재앙이라고까지 합니다. 언론에서는 어떻게 준비하라고 방법을 알려주기보다 불안감을 더 확대시키고 두렵게 만들며 정말 늙으면 죽어야 하는가를 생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도 있듯이 눈앞에 닥친 상황을 불안해서 피하기보다 즐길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겠지요. 막연하게 걱정과 두려움으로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늘어난 노후를 즐겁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행복한 노후를 위한 5가지 지혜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한 지혜. 첫째, 자립. 자립의 사전적 의미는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살아가는 것이며 자신의 지혜로 인생을 꾸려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중장년층은 자녀 교육에 올인한 만큼 노후의 자식들이 어떻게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의지하려는 경향이 심합니다. 하지만 나의 노후를 자식에게 의지하려 하면 할수록 나의 자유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식도 다 크면 피를 나눈 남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식들도 다 커서 독립하고 살다 보면 부모까지 도와줄 형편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닐지라도 도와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노후가 자식에게 예속되어 있으면 그만큼 자식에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아가야 하니 더욱 좋을 것은 없습니다. 나의 노후가 자식들과 철저히 분리되어 있어야 자식들은 물론 손주들과도 가끔 만나는 일이 즐거운 일일 수 있습니다. 나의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는 자립의 마음자세로 살아야 더욱 정신을 젊게 유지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노후 자립을 위하여 충분히 공부하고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나이듦을 받아들이고 즐겁고 건강한 노후를 맞이하고 즐기시려면 타인에게 의지하기보다 자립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나의 일. 나이가 들었다고 은퇴를 했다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인생의 목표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자식을 잘 키우는 것으로 나의 인생의 목표를 완수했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삶이 다하는 날까지 즐겁게 일하고 놀고 배운다는 생각으로 살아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재앙이 아니라 축복일 수 있습니다.
요리나 청소, 세탁 같은 간단한 일을 누구에게 도움을 청하지 마시고 가능한 직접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성분들도 에이, 나는 그런 거 잘 모른다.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하냐고 핑계를 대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배워서 아내를 돕는다면 나이 들어 집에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났어도 부부 사이가 전보다 더욱 좋아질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아무것도 못한다고 소파와 한몸이 되거나 텔레비전과 친구한다면 아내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이라는 권위에 기대지 마시고 어떤 도움을 받을까 보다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생각하며 산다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옛말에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이 더 행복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재능과 시간을 가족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관계입니다. 나이 들어서 어느 누구에게 예속된 삶에서 벗어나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비록 가장 가까운 가족일지라도 그 관계에 얽매이면 불행할 수 있습니다. 예의는 젊은 사람들만 나이 든 사람에게 갖춰야 하는 일이 아닙니다. 배우자에게도 자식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마음껏 표현하시고 매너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감사한 일이 있다면 충분히 표현해 보세요. 나이가 무슨 완장인 양 대우받으려고만 한다면 가족에게도 가까운 친구나 지인들에게도 불편함을 줄 수 있고 사이가 더욱 멀어지게도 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요즘 나이 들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는 말도 있지요. 그러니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을 좀 줄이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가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는데 중요한 열쇠이니 다 큰 자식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잔소리를 줄이시고 뒤에서 지켜봐 주세요. 그것이 부모에게도 자식에게도 좋은 일이며 나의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는 지름길입니다. 넷째, 돈. 노후를 잘 보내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노후를 준비하려면 당연히 돈도 중요하지만 노후에 돈을 어떻게든 더 모으겠다는 생각은 내려놓으시고 먹고 살 만큼 준비했다면 이제는 돈에 너무 얽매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 들수록 무언가에 연연해하기보다 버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돈을 더 벌려는 욕심을 버려야 하고 자신만의 건강한 취미를 만들어 규모 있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돈에 너무 욕심부린다면 가장 중요한 건강을 잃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라는 말을 깊이 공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돈이 조금 부족하다면 과감하게 체면치레하는 일을 줄여야 합니다. 남들 다 한다고 따라할 필요도 없습니다. 남들 다 하는 것 같지만 결코 남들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언론 플레이에 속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내 가정경제 상황에 맞추어 분수대로 생활하면 됩니다. 돈이 부족하면 과감하게 지금껏 누리던 것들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돈이 안 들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취미 생활로 바꾸시거나 생활 패턴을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길어진 노후를 끝까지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고독. 나이 들수록 함께하던 친구들이 점점 줄게 마련입니다. 건강상의 이유로든 경제적인 이유로든 관계를 지속하기 힘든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노후에는 어느 정도 혼자 시간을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외로운 이유는 고독을 친구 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외롭다고 나이 들어서 친구 하나 없다고 우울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일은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누구도 함께할 수 없는 길이 바로 인생입니다. 혼자 공부하고, 혼자 놀고, 혼자 밥 먹고, 혼자 운동해도 됩니다. 좋아한다면 혼자 커피 마시고, 혼자 책 읽고, 혼자 글 쓰고, 혼자 그림 그리고, 혼자 시 쓰고, 정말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우리는 늘 누구와 함께 해야 즐겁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지금까지 젊은 날 살아온 습관 때문에 드는 착각이고 오해일 수 있습니다. 흥미를 느끼고 몰입할 수 있는 것을 친구 삼는다면 고독 속에서도 행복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방법을 스스로 찾는 노력을 충분히 해보세요. 오늘은 행복한 노후를 위해 준비해야 하는 인생의 5가지 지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시는데 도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날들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